무슨 일이세요? 아, 그 회의실 오면 괜히 불안해져가지고. 뭔 일인데요?
아, 별건 아니고 우리 지난번에 상수원보호에티켓 영상 만들었잖아요.
예, 그거 저희 한강 유튜브에도 올라갔잖아요.
그쵸? 그 영상 G-BUS 화면으로 나온 거 아시죠?
알죠, 알죠. 아, 근데 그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우리 한번 보러 가려고요.
예? 어디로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극한피디입니다.
한강물 유튜브를 보시면서 극한피디를 쭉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칠월 말쯤이었나요? 스튜디오에서 어, 상수원보호에티켓 영상을 촬영했었죠. 그리고 팔월 초에 한강물 유튜브에 어, 그 에티켓 영상을 업로드했었습니다. 근데 그뿐 아닙니다. 어, G-BUS 그 화면에 어, 저희 영상 에티켓 영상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극한피디가 잘 나오고 있는지 어, 확인하러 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션!
버스를 타고 상수원보호에티켓 영상을 찾아라!
야영 또는 야외 취사행위,
수영, 목욕, 세탁 또는 레저 행위, 물고기, 조개 등을 잡거나 양식하는 행위, 상수원을 오염시킬 수 있는 모든 행위를
이 밖에 금지합니다.
라고 하네요. 근데 이거 너무 쉬운 미션 아니에요? 버스를 탔는데요. 여기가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작은 소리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에이에스엠알 방송이 돼버렸네요. 여러분, G-BUS 아시죠? 뭐 G-BUS 화면에서 에티켓 영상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이 버스를 타고 영상이 나오면 저는 바로 퇴근이고, 나오지 않으면 지구 끝까지 가야 됩니다. 빨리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계속 버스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영상 나오는 거 맞아요? 슬슬 좀 지겨워지네요. 아니, 아직도 영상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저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좀 영상 편지를 띄워볼까 합니다. 저희 한강물 유튜브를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지켜봐주시는 오백팔십사 명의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사랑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하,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요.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는데 여러분이 사랑해주셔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마치 이 버스처럼요. 어, 아시다시피 지금 여기는 팔당댐인데요. 한강 상류인데 여기서 이제 쭉 하류로 저희가 그 즐기는 한강까지 물이 흘러갑니다. 지금 저기에 보이는 곳이 바로 저희가 수중정화 활동편에 수중정화 활동을 하러 배를 타고 이제 가는데요. 찍었던 그 장소이네요. 정말 오랜만에 여기 오는 것 같습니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여러분 보셨죠? 미션 성공! 이제 퇴근합니다.
극한피디 목적지에 다 온 것 같아요.
에? 목적지가 있었어요? 여기가 목적지예요?
네, 여기가 목적지예요.
여기 왜 갑자기?
아, 이 건너편이 바로 팔당호거든요.
예.
이 배경으로 우리 한강사랑 사진 공모전 홍보 영상 찍어야 돼요.
예? 갑자기요? 아, 장난치지 마세요.
안녕, 난 강이라고 해.